보이지 않는 손. 일. 발리에서 시작된 평화. 서윤은 오래도록 기다린 휴가를 발리에서 보내기로 했다. 한국에서의 바쁜 일상과 스트레스를 뒤로하고 조용한 리조트에서 책을 읽고 쉬는 것이 그녀의 계획이었다. 도착 후 첫 한 달 동안 그녀는 완벽한 평화를 느꼈다. 잔잔한 파도 소리, 리조트 직원들의 친절함, 그리고 자연의 아름다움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이틀간의 불청객. 어느 날 리조트 옆방에 한국인 가족이 이틀 동안 머물렀다. 처음엔 반가운 마음도 들었지만 곧 이상한 점을 느끼기 시작했다. 가족들은 서윤이 싫어하는 특정 단어들을 반복적으로 말하며 리조트 곳곳을 돌아다녔다. 쓰레기, 더러워, 들어가. 그 단어들은 한국에서 조직 스토킹을 당할 때 들었던 단어와 정확히 일치했다. 밤이 되자 옆방에서는 낮게 울리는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 소리는 서윤을 잠들지 못하게 했고 특히 복부에 심한 불편감을 주었다. 삼. 기술의 손길. 처음엔 단순히 이상한 가족이라고 생각했지만 서윤은 곧 더 큰 그림을 깨닫게 되었다. 리조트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현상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윙윙거리는 소리는 초음파였다. 서윤은 과거에 읽은 과학기사를 떠올렸다. 초음파는 인간의 귀에는 들리지 않지만 특정한 신체 반응을 일으킬 수 있었다. 초음파는 복부에 압박감을 주고 심리적 스트레스를 가중시킨다. 단어 반복. 한국인 가족은 단순히 소문을 내는 역할을 했다. 그러나 그 행동이 지역 주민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 서윤은 리조트 직원들과 다른 손님들이 자신에게 특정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가담하고 있었다. 사. 조종의 기술. 서윤은 이 상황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한국에서의 조직 스토킹이 발리로 확산된 이유는 무엇일까? 그녀는 기술적 조종의 가능성을 의심했다. 일. 초음파와 전자기파. 윙윙거리는 소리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었다. 초음파 장비를 사용해 특정 주파수를 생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